안녕하세요. 서울 강서구에서 캔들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조은영입니다. 여러 가지 소재를 가지고 캔들을 만드는데요. 저희가 이제 기존에 일반적으로 캔들을 만들 때는 일반 용기에 왁스를 붓는 정도의 캔들을 만들었었는데, 조금 더 드라이 플라워라던가 여러 가지 재료를 활용해서 조금 더 다른 캔들을 만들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클래스라던가 강의 형태의 식으로 캔들에 관심을 더 많이 가지도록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검증된 천연의 재료를 사용하다 보니까 대량으로 기성품으로 나오는 캔들보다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캔들은 용기에 담긴 정형화된 캔들인데요. 핸드메이드라는 특성 때문에 손으로 직접 짜서 꽃 모양을 만든다던가 아니면은 이 용기에 들어가지 않고 방향제라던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종류의 캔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캔들을 만들 때는 우선 어떤 캔들을 만들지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시는데요. 캔들의 종류도 다양하고 모양도 다양하다 보니까 우선 내가 원하는 모양의 캔들이 어떤 건지를 정한 다음에 용기라던가 다른 재료들을 직접 이제 초이스를 하셔야 되세요. 그 재료를 다 선택하고 난 이후에 색감이라던가 모양들을 정해서 거기에 맞도록 캔들을 만들게 되시고요. 캔들은 기본적으로 왁스를 녹였다가 굳히는 방법으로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틀이라던가 그 용기에 따라서 모양 자체가 틀려질 수 있으니까 그 모양을 선택해서 이제 녹여서 굳히는 과정을 거쳐서 이제 완성품을 만들게 되시는 거예요. 향마다 강하기라던가 그리고 캔들로 만들었을 때 어느 정도 향이 지속되는지가 조금씩 다 틀려요. 어떤 향은 디퓨저로 만들었을 때 향이 좋은 게 있고, 어떤 건 또 캔들로 만들었을 때 그 향 자체가 오래 가거나 강도가 강한 향들이 있거든요. 그 캔들을 만들 때 향만 넣는 게 아니라 왁스를 같이 녹여서 향을 섞어서 캔들을 만들게 되는데요. 사실 태우지 않아도 왁스 안에 향을 섞어 놨기 때문에 그냥 두셔도 충분히 향이 날 수 있지만 태우게 되면 더 많은 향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온도 때문에. 진짜 좋아하는지가 가장 중요하고요. 거기에 관심이 있는지도 중요한데요. 재료라던가 전체적인 어떤 거를 이해하고 다 활용할 수 있고 응용할 수 있는 그런 센스나 능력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캔들 왁스를 녹일 때 필요한 hot plate고요. 향이랑 왁스의 양을 잴 수 있는 저울, 온도를 재서 향을 넣고 그 다음에 용기에 부어야 되기 때문에 온도계가 필요하고요. 캔들을 태울 때 꼭 필요한 심지를 고정할 수 있는 심지탭, 그 다음에 왁스를 녹여서 같이 넣을 오일이고요. 심지를 고정할 수 있는 심지 고정대고요. 그리고 왁스를 넣어서 녹일 비커. 저희가 오늘 만들 캔들은 용기가 있는 캔들이에요. 그래서 이 캔들을 컨테이너 캔들이라고 하고요. 컨테이너용 소이 왁스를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이전에는 캔들을 그냥 집에다가 불빛만을 이용하는 단품으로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요즘 캔들 같은 경우에는 향이라던가 모양이라던가 캔들 하나만의 그 부분이 아니라 집에 두었을 때 인테리어적인 부분으로도 많이 생각들 하시기 때문에 이 전체를 다 복합적으로 이용해서 새로운 어떤 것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직업이고요. 그리고 예전보다는 조금 더 대중적으로 사람들이 캔들을 접하고 있기 때문에 직업 또한 좀 더 대중적인 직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캔들을 만드는 거에는 여러 가지 종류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들어가는 재료들도 있고 그거를 소재로 해서 또 할 수 있는 새로운 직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나가서 강의도 할 수 있고 그런 인테리어나 디자인 쪽으로도 감각 있는 부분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대중적인 직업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런 미적인 부분이라던가 여러 가지 방면으로 공부를 조금 더 한다면 캔들 메이커란 직업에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